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함께 예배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은혜와 평강을 허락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아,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 앞으로 우리가 가까이 나아가도록 합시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초대를 받고 이 자리로 나왔습니다. 주님께서 필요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한없는 사랑으로 우리의 가슴을 채워주시리라 믿습니다. 주님으로부터 온 은혜를 통해서 오늘 하루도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나와 같은 죄인들의 친구. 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분인지를 마음속으로 생각하면서 우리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나와 같은 죄인들의 친구, 이 땅에 오신 하나님 아들, 우리 안에 사시는 하나님, 기쁨과 눈물 함께 하시네. 거룩하신 하나님 어린 양, 그 생명을 우리에게 주셨네. 우리도 우리 십자가 지고 임마누엘 영원히 따르리. 그분은 고아들의 아버지, 과부와 나그네의 하나님, 가난한 자의 외침 들으시며 고통받는 자녀들 품으시네. 거룩하신 하늘의 아버지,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그 아들 우리에게 주셨네. 할렐루야, 영원히 찬양해.
주 성령님 우리에게 임하사 우리를 성소 삼아 주시고 주의 임재 안에 경배하며 하늘 뜻 행할 힘을 주시네. 거룩하신 우리 주 성령님 하늘 권능 우리에게 주셨네. 우리가 주님의 증인 될 때 마라나타 주님 다시 오시리. 거룩하신 하나님 어린 양 그 생명을 우리에게 주셨네. 우리도 우리 십자가 지고 임마누엘 영원히 따르리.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오늘부터 다시 요한복음으로 시작이 되는데요. 바이블 프로젝트, 아, 요한복음 두 번째 영상을 여러분들이 참고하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아, 십칠 장까지는 아, 예수님께서 최후의 만찬 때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들을 모아놓은 모음집과도 같은 겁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께로 가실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제십사 장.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로다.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보았느니라.
빌립이 이르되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그리하면 족하겠나이다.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그렇지 못하겠거든 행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나를 믿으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지난 이월 십칠일에 중단됐던 요한복음이 다시 시작이 됩니다. 오늘 본문 바로 앞에 내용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아, 최후의 만찬을 하던 중에 예수님께서 제자들 중에 예수님을 팔 사람이 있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말을 들은 가룟 유다는요, 아, 자신의 계획을 예수님이 아신다고 생각하고, 아, 빨리 예수님을 팔아넘기러 자리를 떠나서 나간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남은 제자들은요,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중인지 전혀 모르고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자리에는 이 긴장감이 가득했습니다. 심상치 않은 분위기에 베드로가 예수님께 어디로 가시는 거냐고 여쭈었는데요. 예수님은 내가 가는 곳에 지금은 아무도 따라올 수 없지만 후에는 따라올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말씀을 들은 베드로는요, 예수님께 아, 죽는 한이 있어도 예수님을 끝까지 따라가겠다고 충성을 맹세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어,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은 아, 그런 분위기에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일 절을 보시겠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근심하는 제자들을 안심시켜 주십니다. 아, 그러나 자세한 설명을 하지는 않으셨어요. 설명을 해도 사실 제자들이 이해할 수도 없었을 거고요. 그리고 받아들이지도 못했을 겁니다.
그저 예수님은 하나님을 믿듯이 자신을 믿으라고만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곧 예수님은요, 체포되실 거고요, 십자가를 지고 죽으실 겁니다. 제자들에게는 큰 충격과 공포가 되겠죠. 그러나 예수님은 그와 같은 일들이 눈앞에서 펼쳐진다 할지라도 그렇더라도 근심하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끝까지 믿으라고 하신 겁니다. 눈으로 보기에는 완전히 끝장나는 것처럼 보이고 망하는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사실은 그 모든 것들이 완전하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것이다 라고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와 같은 믿음이 필요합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은요, 결코 실패하지 않으시고요, 실수하지도 않으십니다. 우리 눈에 어떻게 보이든지 상관없이 예수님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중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반드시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람은 실수하고 실패를 하죠. 그러나 하나님은요, 그 모든 사람의 실수와 실패까지도 합력해서 선을 이루도록 역사하시는 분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일을 만난다 할지라도 근심하지 말고요, 끝까지 믿음으로 인내하라. 아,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에 우리가 아멘으로 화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인내하면 후에는 그 모든 과정이 사실은 망하는 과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과정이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겁니다. 이 절 삼 절을 보시겠습니다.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아버지 집에서 다 같이 모여서 살 거처를 준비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먼저 가는 것이라고 제자들을 안심시켜 주십니다. 아, 거처가 예비되면 데리러 다시 오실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예수님의 죽음은요, 죄인들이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수 있게 하시기 위한 속죄의 죽음이었습니다. 그 덕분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 아버지의 집으로 들어갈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부활하신 이후에 승천하셔서 우리를 위한 거처를 준비하신 후에 다시 재림하셔서 준비된 그 거처로 이끌어가겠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말씀은요, 당시 유대인 사회의 이 결혼 풍습을 기반으로 말씀하신 것으로 보입니다. 아, 신랑은 신부와 약혼한 후에 정식 결혼 전까지 아, 이제 신혼방을 준비를 합니다. 그게 다 준비가 되면요, 정해진 날 신부가 신랑을 데리러 가는 거죠. 아, 이와 같이 예수님의 재림은요, 최후의 심판과 또 영원한 구원을 위한 것이기도 하지만 우리를 신부로 삼아주신 예수님과의 결혼 예식을 위한 것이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셔서 예수님께서 마련해 놓으신 신혼방과도 같은 거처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에는요, 예수님의 재림과 함께 어린 양의 혼인 잔치가 묘사되어 있는 겁니다. 우리는 그날과 그 시를 정확히 알 수 없죠. 그러나 예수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데리러 다시 오실 것이라는 사실을 믿고요. 그럼으로써 어떤 일이 있더라도 근심하지 말고 끝까지 믿음으로 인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당시 제자들은 예수님의 이런 말씀들이 무슨 뜻인지를 알아듣지 못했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 절입니다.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 네, 제자들이 이미 알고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제자들은요, 예수님께서 도대체 어디로 가시겠다는 건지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건지 전혀 깨닫지를 못했어요. 도마가 답답하다는 듯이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오 절입니다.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예수님께서 가시는 위치가 어딘지를 알아야 가는 길을 어, 알아볼 수라도 있을 텐데 목적지가 어딘지도 모르는데 그 가는 길을 어떻게 알겠습니까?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죠. 그때 예수님께서 이런 유명한 말씀을 하셨던 겁니다. 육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 이 말씀 굉장히 유명하죠. 그런데 참 오묘한 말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집이 어딘지 사실 우리는요, 위치를 몰라도 됩니다. 그냥 예수님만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가 어딘지 우리는 몰라도요, 결국은 아버지 집으로 도착하게 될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따라가지 않으면 어느 누구도 아버지의 집으로 들어갈 수 없는 겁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집은요, 어, 사람의 지식이나 또는 학문이나 어떤 열정적인 노력 이런 것으로 갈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오직 예수님이 가시는 대로 끝까지 따라가야만, 그런 사람만 아버지 집으로 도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에는요, 이 구원받은 십사만 사천 명이 어떤 사람들인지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사 장 사 절입니다. 이 사람들은 여자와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순결한 자라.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사람 가운데에서 속량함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이니. 여자와 더불어서 더럽히지 않았다는 것은요, 당연히 아, 성적인 순결을 의미하기도 하지만요, 아, 그보다는 앞서 음녀와 바벨론으로 묘사된 이 세대를 본받아 따라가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대신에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디로 인도하시든지 그 길을 끝까지 따라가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이런 사람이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서 영원한 감사와 찬양을 드리는 십사만 사천 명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은 어, 누구를 따라가고 있습니까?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은요, 하나님 아버지의 집으로 가게 될 겁니다. 그러나 이 세상 사람들이 가는 길을 따라가는 사람은요, 세상 사람들을 이끌고 가는 사탄 마귀와 함께 멸망의 장소에 결국은 이르게 될 겁니다. 누구를 따라가느냐에 따라서 이 목적지가 결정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구를 따라가야 되겠습니까? 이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마음속에 결정하기를 바랍니다. 칠 절입니다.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로다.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보았느니라. 사 절에서요, 그 길을 너희가 이미 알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과 같은 방식으로 말씀하시는 겁니다. 제자들은 이미 하나님을 직접 어, 봤고요. 그리고 하나님을 알았습니다. 그러나 정작 제자들은 자신들이 하나님을 직접 보고 알았다는 사실을 깨닫지를 못했던 거죠. 그래서 이번에는 빌립이 예수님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팔 절입니다. 빌립이 이르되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그리하면 족하겠나이다. 제자들은 자신들이 하나님을 본 적이 없다고 여겼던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 말씀대로 제자들은요, 이미 하나님을 본 겁니다. 구 절을 보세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여러분, 제자들 눈앞에 누가 계셨습니까? 예수님이 계셨죠. 예수님은 하나님과 한 몸이십니다. 바울은 이렇게 말했어요. 골로새서 일 장 십오 절입니다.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예수님이 바로 어떤 분이라는 겁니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보이는 형상이시라는 겁니다. 성경에는 삼위일체라고 하는 단어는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부, 성자, 성령께서 연합된 형태로 한 분이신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성경 전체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자신을 성부 하나님과 하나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내일 본문을 보시면요, 성령 하나님과도 하나이심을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이와 같이 분명히 말씀해 주신 겁니다. 예수님이 단지 훌륭한 인간일 뿐이라면요, 우리가 그런 예수님을 전적으로 신뢰할 수 없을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백 퍼센트 신뢰할 수 있고 신뢰해도 되는 거죠. 해야 되는 겁니다.
십 절 십일 절을 보시겠습니다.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그렇지 못하겠거든 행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나를 믿으라. 예수님은 하나님과 하나이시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하시는 모든 일들은요, 하나님의 뜻과 일치합니다. 그 사실을 예수님께서 구약의 말씀들을 성취하신 일들을 통해서 분명하게 우리에게 확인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모든 일들은요, 구약 성경에서 말씀하신 그대로였습니다. 그러므로 구약 성경을 알아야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 수 있고요, 예수님이 행하신 일의 의미가 뭔지를 알 수가 있는 겁니다. 모든 구약 성경이 예수님에 대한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우리가 어제까지 레위기를 묵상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그동안 우리가 레위기를 묵상하면서 알았던 게 바로 이런 내용 아니겠어요? 모두가 다 예수님에 대한 말씀이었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구약 성경의 말씀들을 완벽하게 성취하신 것은요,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는 일이죠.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을 백 퍼센트 믿고 신뢰하는 것, 여러분, 그것은 지극히 타당한 일입니다. 십이 절을 보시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예수님께서 아버지께로 가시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예수님께서 하신 일보다 더 큰 일을 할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아버지께로 가시면 왜 우리가 예수님보다 더 큰 일을 할 수 있을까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일 본문에 또 다른 보혜사를 보내줄 것이라고 말씀하시는데요. 바로 성령님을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실 때 이렇게 말씀하셨죠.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어, 예수님께서 하신 일보다 더 큰 일을 할 것이라고 말씀하신 그 더 큰 일이 뭡니까? 네, 세상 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증인이 되는 것. 이게 바로 예수님보다 더 큰 일을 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의 의미입니다.
예수님은 이스라엘 땅 밖으로는 복음을 전하러 나가지 않으셨죠. 그러나 예수님께서 보내신 성령으로 권능을 받은 사람은요, 이스라엘 밖으로 나가서 땅 끝까지 복음을 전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겁니다. 이게 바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더 큰 일입니다. 우리는 바로 이 일의 부르심을 받았고요. 이 일을 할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우리의 능력으로는 할 수 없지만 성령 하나님의 권능이 임하면 이런 일을 할 수 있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 사실을 믿고 성령 충만을 우리가 구하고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우리 자신을 맡겨드리도록 합시다. 십삼, 십사 절을 보세요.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더 이상 연약한 죄인에 불과한 내 이름으로 살지 말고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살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이름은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권세가 있어요. 예수님께서 그 이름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앞세워 나아가면요, 하나님께서 아들에게 응답하시듯이 우리에게 응답해 주실 겁니다. 그리고 우리보다 압도적으로 강한 사탄과 마귀는요, 우리가 앞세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 앞에서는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을 가게 될 겁니다. 여러분, 신명기에 이렇게 말씀하죠. 이십팔 장 칠 절. 여호와께서 너를 대적하기 위해 일어난 적군들을 네 앞에서 패하게 하시리라. 그들이 한 길로 너를 치러 들어왔으나 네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하리라. 여러분, 이런 이름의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깊이 묵상함으로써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과 실제적으로 함께 동행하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근심할 수밖에 없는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이 아십니다. 그래서 근심하지 말라고, 내가 너와 함께하고 성령을 보내겠다고, 그러면 너희가 나보다 더 큰 일을 할 것이라고 말씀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세상을 이기셨기 때문에 우리도 세상을 이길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담대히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끝까지 소망으로 인내하겠습니다. 주님, 그와 같은 삶을 통해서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삶을 우리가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을 주님께 맡깁니다. 생각과 마음을 주관해 주시고 우리의 온 몸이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는데 사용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여러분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기도 시간 가지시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중보기도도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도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